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삼일입니다. 아, 역시 봄이라서 그런지 바람이 상당하네요. 바람이 안 부는 것처럼 하면서도 아, 바람이 붑니다. 다른 곳에서 아마 울산 이쪽에는 바다, 그러니까 온도는 많이 낮지는 않아도요, 그쪽으로는 바람이 많이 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유, 오늘은 지금 열두 시가 넘었어요. 열두 시가 넘으면 이제 갓 넘어가기 시작하는데요. 열두 시가 넘어가면 이쪽에 해가 조금씩 돌아갑니다. 저쪽으로. <laughs> 이쪽도 비치고 저쪽 거실 쪽도 비치는 거죠. 아이고, 근데 조금 더 일찍 할 수 없었던 이유가요, 그동안 미루고 있던 분갈이를 했습니다. 마사가 도착을 해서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놓친 것들이 또 있네요. 그러니까 어쩐지 좀 있다 했는데, 아이고, 호리즌 이 아이 작은 분으로 바꿔주려고 너무 큰 분에 있는 것 같아서요. 얼굴을 너무 많이 줄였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 분갈이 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또 못 해줬네요. 잊어버리고 있어. 계속 잊어버립니다. <laughs> 눈앞에 없으면 잊어버리고 이러네요. 요 아이랑 여기 있는 원종 패러독스 같은 경우 요 아이를, 어, 화분에서 지금 잎꽂이가 너무 많이 크고 있어서요. 그 아이랑 같이 합식을 해주면서 해보려고 했더니 아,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춥스 물 저기 뭐죠? 이게, 예, 화상 안 입는다고 그랬었는데 앞쪽에도 살짝 화상 자국이 요렇게 조금씩 있네요. 아유, 요 아이 약하다고 했는데 여기에서 조금 얘는 더 묵혔다가, 묵혔다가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갈까 합니다. 이제부터는 영상권으로 다 들어가죠. 어저께도 영상권이라고 네이버에서는 보이던데 실시간 온도는 영하 사 도가 찍혔더라고요, 한번. 아, 그래서, 그래서 <laughs> 아이, 웬 영하 사 도 이러고 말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노숙을 시작하셨는지 햇볕 적응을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제 햇볕 적응을 이제 서서히 하셔야지만 내보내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그러게요. 근데 이제 제가 키우는 다육이가 아니고 제가 키워보지 못한 환경들이 더 많으니까 제가 이렇다 저렇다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거죠. 다른 쪽의, 어, 영상이나 이런저런 얘기를 들어보면요, 화상에 취약한 부분이 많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좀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들 다육이 내놓으시면서 화상을 얼마나 잘 피해 가시는지 모르겠어요. 그 여기에서는 오전 햇빛은 제가 여기에다가 놔둬 보는데요. 아직까지 오전 햇빛에다가는 여기에서는 햇볕 적응하는 거 없어요. 바로 내놓거든요. 햇볕을 전혀 보지 못하는 아이들.
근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햇살에 탄다거나 이런 거 없는 거 보면 오전 햇빛 정도는 괜찮은가 봅니다. 아직까지는. 여기에서도 날씨가 더 따뜻해지고 온도가 이렇게 높아진다고 하면요, 아무래도 여기에서도 오전 햇빛에서도 탈 수 있는 환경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옥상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저하고 완전히 다르죠. 옥상에서는요, 다른 일반 여기 바깥에서 내보내서 키우는 이런 노지, 저희도 노숙시킨다고 말하지만 옥상이 더 힘든 게 있나 봐요. 바닥에서 어, 올라오는 열이랑 위에서 내리쬐는 해랑 이렇게 해서 아마 조금 더 힘듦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근데 제가 옥상에서 키워보지 않으니까 <laughs> 정확하게 뭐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 다른 분의 영상에서 보면 그런 것 같아요. 버날렌스 실패 보셨다는 분도 계셨는데요. 버날렌스 저도 얼굴이 자꾸 줄이고 있어서요. 올해만큼은 물 관리를 정말 잘해서 얼굴을 빵 하고 한번 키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원래 저는 버날렌스가 소형종으로 얼굴이 이렇게 작아지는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본다는 승아다육이나 이런데 푸르미 농장에서 이 버날렌스 나오는 거 보고요. 아, 내가 잘못 키우고 있구나. <laughs> 그 생각을 정말 많이 했답니다. <laughs> 이제 이쪽에 있는 창들은 다시금 저쪽으로 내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후 햇볕 드는 곳으로 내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햇살을 잘 받고 있는 아이들 어느 정도 적응을 해갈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제가 잘못한 게요. 얘네들을 더 빨리 내놓은 아이들도 있고요. <laughs> 그리고 며칠 지나서 또 옆으로 엉덩이를 조금씩 조금씩 돌려가면서 또 내놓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아이가 어떤 아이였는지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 나지 않는다는 거. 아, 그래서 얘네들을 어떻게 할까? 오늘 한번 움직여서 저쪽에 놔둬볼까? 아무래도 오전 햇빛보다는 오후 햇빛 햇살이 좀 더, 더 많이 뜨겁죠. 그래서 혹시나 <laughs> 아직 적응이 덜 됐는데, 덜 됐는데 제가 옮겼다가 이 이쁜 얼굴을 망가뜨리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전에 하지 않았던 그런 생각들을요, 요즘에는 많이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이렇게 기록에 남겨보니까요. 아, 제가 얼마나 그 전에 너무 마구잡이로 키웠는지 알 수 있더라고요. <laughs> 어, 타면 타는가 보다. <laughs> 그랬거든요. 아프면 네 잘못이지 이러면서 <laughs> 그렇게 해서 키웠는데요. 아유, 홍등도 확실히 바깥에 처음 얘가 외출을 하는 건데요. 이게 진짜 오전 햇빛이라는 게 너무 좋은가 봅니다. 아, 아무, <laughs> 아무런 탈 없이요. 물도 잘 먹고 요렇게 자리를 잘 있어주면서 이제 오므리려고 하고요. 이쪽에가 아무래도 꽃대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구일까요? 저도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요렇게 바깥에 이제 내보낼 준비를 해야 돼요. 이제 물도 주고 지금 목이 마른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내보내면서 물을 줄 거라고 아무런 조치를 해주지 않아서 목이 마른 상태입니다. 아유, 햇살 들어오고 있는데 찍으니까 좋네요. 특히 이 마디바, 얘는 정말 건강한 아이라서요. 지금 내보내도 됩니다, 이 아이도. 그래서 얘도 저쪽으로 이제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아, 얘뿐만 아니라 지금 내보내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닌데 오늘 분갈이 해주면서 시간을 너무 많이 쏟은 거죠, 지금. 아, 그리고 어저께 어, 댓글에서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요. 저보고 여름에를 어떻게 지내냐 어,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름 같은 경우는 제가 오히려 지금보다 일을 더 안 하죠. 왜냐면 분갈이 하는 시기도 그닥 아니고, 뭐 여름에라고 해도 뭐 제가 새로운 아이들을 데리고 오면 분갈이도 하기도 하죠. 그렇게 크게 분갈이 하는 걸 따지고 드는 건 아닌데요. 여름에는 특히나 뭐 분갈이를 더 열심히 하는 계절도 아니니까 그렇고요. 그 다음에 요 바깥에 나와 있는 아이들 이제 비가 오면 어떡하냐, 장마 때 어떡하냐, 이거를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요. 요쪽에 있는 아이들은 비가 오면 거진다 물을 먹는 택이죠. 이쪽에는 난간에 위에가 없습니다. 요 앞쪽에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있는 아이들은 물이 잘 먹는 아이들, 물 먹, 많이 준다고 해도 투정 부리지 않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만 위주로 해서 내놓고요. 이런 아이들을 내놓을 때는 물이 박 비가 오잖아요. 비가 와도 많이 못 먹을 때가 있어요. 비가 반대로 우리 쪽으로 들이치는 게 아니라 반대로 바람이 불면 오히려 또 얘는 물 못 먹으니까요. 오히려 제가 비 오는 날 물통을 들고 다니면서 물을 주기도 합니다. 그 대신 이제 난간에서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요. 비가 막 그냥 곱게 내려요. 바람도 안 불고 그냥 봄비처럼 내립니다. 그러면 얘네들은 전혀 물을 못 먹어요. 그러니까 땅에 젖고 있으니까 오히려 저는 비 오는 날이 기회니까 열심히 위에서 물을 뿌립니다. 그러면 여름도 마찬가지죠. 여름에는 바람 많이 불고 막 이럴 때 이렇게 한 번씩 들이쳐주면 그 모든 비가 들이치면서 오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이제 그렇게 쳐서 들어오면 감사합니다 하고 그냥 먹이고요. <laughs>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너무 많이 연거푸, 뭐 오늘 비가 왔는데 사 일 후에도 비가 온다. 저는 상관없이 그냥 놔둬요. 어, 난간이라서 잘 못 맞는, 자, 빗물을 잘 못 먹는 것도 이유이기도 하고요. 어, 연거푸 먹는다고 해서 얘네들이 더 이상 뭐 많이 나빠지거나 이런 아이들은 잘 없습니다. 어, 별로 빗물이 반갑지 않은 아이들은 요거 베이비 핑거는 제가 이래저래 키워봤는데요. 난간 이제 요, 요 건너편 요쪽에서 키웠었거든요. 어, 화분이 커서. 근데 여기보다는 요쪽 난간에서 키우는 게 얘네 얼굴이 더 성장을 잘하는 것 같아요. 빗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얘네들은 오히려 잎장이 떨어지는 결과가 나와서 지금 이렇게 얼굴이 작아졌습니다. <laughs> 잎장이 너무 많이 떨어뜨렸어요. 요렇게 되거든요. 요런 거 몇 아이만 조금 선택을 해서 자리 이동만 할 뿐이죠. 여기에서 무, 빗물을 저 작년에 장마 때 일주일에 세 번인가 네 번을 빗물을 맞춰봤는데요. 괜찮더라고요. 오히려 빗물 비 온다고 얘네들 안으로 들여놓거나 이러면 습도에 얘네들이 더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제 친구의 말에 의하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들여놨더니 안에 있는 애들이 무너진다고, 바깥에 있는 애들은 하나도 무너짐이 없는데 요렇게 요런 애들은 문제가 없어요. 요런 아이들, 바깥에 있는 아이들은. 근데 여기에서 위험하다고 안으로 들렸던 아이들한테 문제가 생겼다고 그래요. 어, 그런 거 보면 오히려 바깥이 더 낫습니다. <laughs> 제 생각에는 그래요. 근데 만약에 걸이대에서 키우신다고 하면 요즘에 걸이대 하우스로 나오는 거 좋잖아요. 그렇게 해서 덮어서 하셔도 되고, 한 번씩 오늘 비 맞히는데 물 마르기 전에 또 비가 온다 하면 비닐을 살짝 덮어주심도 괜찮다고 봅니다. 잠시. 물론 힘드심이 있죠. 덮었다가 <laughs> 걷었다가 하는 게 힘듦이 있죠. 저는 그렇게 해서 키웁니다. 근데 이때까지 키워봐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또 다시 반복해서 하는데요. 저의 경험상 키워본 결과는 어, 봄에 많이 타지 않게 하려면 최대한 시원할, 춥다 할 때, 우리는 춥다 할 때 얘네들이 견딜 수 있는 온도를 만들어 놓고요. 그러니까 얘네들의 몸 상태를 만들어 놔야 되겠죠. 한겨울부터. 어, 겨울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얘네들이 버틸 수 있을 만큼 버티게 하고요. 겨울에 들어와서도 너무 춥다고 문을 꼭꼭 닫고 있는 것보다 해가 들어올 때, 해가 떴을 때는 오히려 베란다의 온도가 높아집니다. 그러면 문을 열어놔도요, 영하 저희, 제가 그때 영하 십 도? 구 도 이럴 때 해 떴을 때 여-, 베란다 온도를 보니까 영상 오 도까지 이상으로 올라가더라고요. 오 도, 팔 도 뭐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그럴 때 문을 열어주면요, 오히려 온도를 좀 낮추는 거죠. 그러면 영하 일 도 이상으로 훅 떨어지는 경우는 없어요. 해 있을 때는. 너무 한파할 때는 해 여기가 들어올 때만 문을 열어놨다가 된다고, 사정이 된다고 하면요, 문 다, 그 다음에 해가 돌아서면, 어, 오후 되잖아요. 그럼 오후 되면 아무리 한파 때도 영하 오, 오 도? 그 이상으로 훅 떨어지는 데가 인천에는 잘 없었습니다. 그러면 영하 오 도 정도 될 때는요, 그냥 문을 열어놔도, 열어놔도 얘네들이 제일 낮은 온도에서 어느 정도 익숙한 아이들이라서, 겨울에 그렇게, 어, 관리를 했던 아이들이라서, 어, 괜찮아요. 그 베란다 온도는 영하 삼 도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문을 열어놔도요, 바깥보다는 베란다 안이 따뜻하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해놓고 봄에 빨리 내놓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키우면.
어, 그렇게 키우면 봄에 빨리 내놓을 수가 있습니다. 빨리 내놔도 얘네들이 크게 타격이 없어요. 그러면서 추위를 잘 견디고 봄에 햇살을 적응을 하면요, 탄, 타는 것도 없고 얘네들 건강에 이상이 없더라고요. 근데 지금 제 말을 듣고 갑자기 환경에 변화를 준다든지 그러면 그때부터는 문제가 생기겠죠. 얘네들이 익숙해져야 됩니다. <laughs> 환경에. 그러니까 각자 키우시는 집의 환경에 익숙해져야 돼요. 근데 이렇게 제가 관리를 다 거진해서 다 괜찮은데 유독스럽게 하나가 어, 잘 말을 안 듣고 시름시름 한다. 이제 그럴 때는 차라리 걔를 잇꽂이로 키워서 저희 집에서 처음부터 적응하면서 키우면요, 그 아이는 또 자, 저하고 또 잘 맞게 잘 살더라고요. 어, 그런 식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이 뒤에 영상으로는 제가 분갈이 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애성금인데요. 아, 원래는 요거보다 큰 그 뭐죠? 캔통, 요거보다 더 큰 캔통에 심겨져 있었잖아요. 그리고 목대가 너무 올라와 있었고 하엽도 너무 붙어 있어서 너무 지저분했던 걸 다시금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해주면서 자구들이 요렇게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 위에다가 얹어놨고요. 요 아이 풍성하게 한번 키워보려고요. 얘네들을 잘 많이 크라고 큰 화분에서 심어봤는데요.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건데 사실은 여기에서 잘 키워서 여기에서 풍성하게 키우고 건강하게 키워서요. 여기가 풍성해지면 다시금 한번 분갈이 해주는 것도 괜찮다 싶어요. 너무 작은 아이를 큰 화분에 줬더니요, 얘가 오히려 관리가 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어, 더 얼굴 풍성하게, 이 아이는 물을 자주자주 줘야지 하엽이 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이 아이들한테 자주자주 분갈이, 아니, 저기 물을 관수를 해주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어, 왜 이렇게 안 잡히지? 어, 이쁘죠? 요런 아이들도 잘 키워놓으면 너무나 이쁩니다. 요 아이 분갈이 해주었고요. 요 아이 기억하시죠? 요거는 벽어형 금인데요. <laughs> 너무 위로 수형이 양팔 벌려 막 자라서 여기에서도 잘라주고 자른 곳을 한 세, 네 군데에서 잘라주고요. 얘를 이제 캔통에 심겨져 있었는데요. 요거를 사각 풀분에다가 심어주려고 어, 캐봤어요. 근데 뿌리가 세상에 그, 저 그런 뿌리 처음 봤어요. 뿌리가 나무 목대 형식으로 있잖아요. 있어가지고 얼마나 휘어감고 있었는지, 와, 그런 뿌리는 정말 생전 보도 못했습니다. 그런 뿌리로 칭칭 감고 있어서요. 거진 다 잘라주고 다시금 심어주면서 어, 잘랐던 아이 있잖아요. 여기 요 아이 요거 하나 옆에다 다시 심어주고요. 여기에다가도 심어주고, 심어준 거보다 그냥 살짝 위에 얹어놔서 꼬지로 이렇게, 어, 쓰러지지 말라고 꽂아 놓은 거예요. 얘네들 밑둥까지 자구, 그러니까 잎장을 달고 있어서요. 그 잎장을 떼다 보면 목대가, 어, 안, <laughs> 너무 많이 떼, 이런 새로 나오는 자구까지 다 떼야 돼서요. 그래서, 음, 아까워서 그냥 흙 위에다가 살짝 얹어 놓는다 생각을 하고 놔뒀습니다. 요 아이는, 어, 생각보다 뿌리를 정말 잘 내는 아이라서 요렇게 풍성하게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아유, 이번에는 이제 물관리 정말 잘해줘서 풍성하게 크기를 바랍니다. 요 아이는 한 삼, 사 일? 삼 일이나 사 일 월요일쯤에 얘를 물을 주려고요. 물을 좀 줘서, 어, 성장, 어, 뿌리 내리는데 도움이 되라고 하려고요. 얘도 루비 네크레이션하고 그닥 크게 성장하는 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얘는 진짜 물돼지도 이런 물돼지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laughs> 물을 많이 주면서 키워볼까 합니다. 나름 뭐 이게 지금 꼬지가 꽂혀 있어서 그런데요. 키워놓으면 예쁘지 않을까요? 니크셔나 이거 분갈이 하는 얘기를요 <laughs> 했었는데요. 아유, 동영상을 또다시, 어, 정지를 시켜놓고 저 혼자서 막 떠들었었나 봐요. 니크셔나를, 아, 이 아이를 하나 데리고 와가지고요. 너무 말렸던 거죠. 아, 심어준다 심어준다면서 요 아이 기존에 키우던 아이 목대가 상해서 따로 빼놨던 아이인데요. 뿌리가 한 가닥이 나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아, 이 아이를 찾아서 계속 눈에 띄지 않아서 찾으면 분갈이해야지 그러기도 하고 마사가 떨어져서 바로 심어줄 수가 없어가지고요. 요 아이 오늘 찾았습니다. 지금 화질이 왔다 갔다 하죠. 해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니까 <laughs> 얘가 칼라를 못 잡고 있어요. 아, 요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요 큰 아이, 요 아이는 요번에 들어온 아이인데요. 아유, 너무 말렸나 봐요. 지금 얘는 여기에서 빨리빨리 물을 조금씩 줘서 좀 약간 정신이 차리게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요 아이를 이꼬지 하려고 이제는 노력을 안 할 겁니다. 요 니크셔나는 이꼬지 하려고 하다가요. 이 꼬지가 완벽하게 이쁜 모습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요 아이는 올금으로 나온다든지 아니면 금기가 한쪽으로 너무 몰려서 있어서요. 요 아이는 커팅을 해서 자구를 내든지 해야 되지, 아니면 자구가 잘 달게끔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이꼬지 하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건 안 할 거고요. 나중에 요거 목대를 너무 좀 올리고 잎장이 많이 붙어 있다 하면은 저는 그냥 여기서 커팅을 해서 자구를 내보는 방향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옆에 있는 아이도 뿌리가 잘 내려서 하나의 자구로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쁘죠? 이쁩니다. 니크셔나, 이꼬지 니크셔나 잘 크고 있잖아요. 그 아이만큼이나 이뻐졌으면 좋겠습니다.
얘는 호주 노블인데요. 제가 레드 노, 노블을 키우고 있잖아요. 그 아이가 너무 이쁜 아이인데 원래 들어올 때부터 너무 못난이 아이를 하나 데리고 왔더니 여름에 웃자라서 얼굴 수영이며 뭐며 다 지금 제각각입니다. 그래서 저 아이는 저 아이대로 레드 노블이랑 호주 노블은 뭐가 좀 다른지 한번 키워보도록 할게요. 얘는 자구가 육 두입니다. 육 두고 아무래도 커팅 군생이 아닌가 싶어요. 어, 제가 심을 때 자세히 봤어야 되는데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얘를 커팅해서 내렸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요렇게 한몸 군생으로, 어, 자리 잡고 있는 아이를 데려왔습니다. 이쁘죠? 이쁩니다. 요 아이 묵은두, 묵은둥이로 해서 아, 칠 두 아니고 육 두네요. 이 아이 묵은둥이로 바뀌어서 정말 붉은색으로 물들면요. 와, 진짜 황홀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매직잼 골드가 너무 이쁘게 커서요. 저 매직잼 골드 되게 좋아하거든요. 요 아이 자연 군생이 하나가 있어서요. 요 아이도 데려왔었습니다. 제가 데리고 와서 너무 이쁘다고 막 그렇게 어, <laughs> 막 그랬던 아이를요. 요 밑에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너무 이쁩니다. 이쁜데 아직 물들지도 않았고요. 아직, 어, 나이 많이, 나이백이 많이 든 아이들은 아닙니다. 요렇게 자구가 많이 달렸어요. 이 아이 한몸 군생으로 잘 키워보기라고 데리고 와서는 분갈이를 전혀 해줄 수가 없었거든요. 그냥 계속 놔뒀던 거죠. 아, 그리고 요번에 다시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잎장이 많이 말랑말랑하고요. 여기에서 자리를 잘 잡고 있으면 아, <laughs> 너무 이쁠 것 같아요. 뿌리 심어줄 때 보니까 훨씬 더 좋은 뿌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이제 새로이 뭔가가 들어온다면, 이제 데리고 오면 안 되지만 데리고 온다면 한참 후에 <laughs> 심어줄까 봐요. 그리고 베네서클인데요. 얘가 제가 짱이맘님이 키우는 거 베네서클 보고 너무 이뻐서 아, 요 아이 벼르고 있었는데요. 이 아이가 딱 나왔어요. 나와서 제가 얼른 냉큼 데리고 왔습니다. 베네서클, 아, 얘가 고스티하고 비슷하게 크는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물듬은 고스티랑 전혀 다릅니다. <laughs> 생긴 모양도 좀 다르고요. 근데 얘가 묵은둥이로 있는 거 볼, 봤을 때는 어, 고사홍인가 이랬어요. 고스티가 아니죠. 고사홍인가 이랬습니다. 근데 고사홍이 안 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봤을 때는 아직 애기라서요. 어, 삼두로 있는 아이인데 이쁘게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이쁘죠? 이쁩니다. 이제 어떻게 다 내보내려고 이렇게 다 데리고 와서 <laughs> 요렇게 있는 <laughs> 요 아이 뭔지 아시겠죠? 핑크루비 한몸 군생인데요. 아, 얘를 안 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laughs> 보험으로 하나 더 데리고 왔어요. 제가 너무나 못 키우는 핑크루비라서요. 요 아이 수영도 너무 이쁘고 한몸 군생이다 싶어서 얘 아이를 데리고 와봤어요. 저기 각자 땀, 남몸으로 심어준 아이 있잖아요. 그 아이들도 잘 키워보겠지만 요 아이도 한번 잘 키워보고 싶어서요. 이쁜 수영으로 한번 키워보고 싶은 게 핑크루비입니다. 저 핑크루비 상당히 좋아하는데 얘가 저한테 와서 정말 못 키우는 거가 얘예요, 얘. 아, 근데 어쩌다가 저한테 이렇게 얘가 와가지고 <laughs> 데리고 와서, 아, 똑같은 애가 또 있으면 안 되는데 <laughs> 이러면서, 이러면서 보고 아이고 이뻐라 하고 있는 거죠. 이쁩니다. 이 아이 달달 묵혀놓고 원래의 핑크 루비의 색깔을 낸다 그러면 얼마나 이쁠까요? 아, 진짜 깜빡 넘어갈 것 같아요. 핑크 크리스탈도 하나 데리고 왔어요. 이쁘죠? 요 아이 얼굴 너무 이쁘게 달달 구워서 온 것 같아서요. 너무 이쁩니다. 요 아이는 뿌리가 다른 아이들보다 제일 얘 뿌리가 그닥 좋지 않아서요. 아니, 짧았나? 어, 짧아서요. 요 아이는 빨리 그 화분과 얘가 일체가 되도록 뿌리를 잘 내리게 해서요. 내보내야 될 것 같아요. 어, 빨리빨리. 이 아이는 다른 햇살 뜨거운 곳에 가지 않고 이쪽에, 어, 아, 오전 햇빛만 드는 곳에서 달달 묵힐까 합니다. 올해는 그렇게 묵히고 가을에 저쪽으로 넘어가든지 아니면 여기에서 좀 묵혀보고, 아니 아니야, 가을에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얼굴이 너무 이쁜데 혹시나 해서 탈까 봐요. 크리스탈 로즈가 하나 데리고 왔었는데요. 크리스탈 로즈, 핑크 크리스탈, 그 다음에 실루엣, 아, 그 다음에 또 뭐가 있, 있던가? 요 아이들 얼굴이 조금씩 다를 뿐이지 비슷한 느낌이에요. 어, 색깔 물줌도 그렇고요. 물이 조금 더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그 차이가 좀 있을까요? 제가 키우는 게 정점을 달해보지 못해서 모르겠지만 하여튼 요 아이도 데리고 와봤습니다. 뭐가 다른지 너무나 궁금해서요. 제가 봤을 때 이름이 같은 게 아닌가 싶었는데 아니라고 하시니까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쁩니다. 브로치를 삼아도 너보다 이쁘진 않을 것 같은다. <laughs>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 이쁜 핑크, 핑크 크리스탈입니다. 모든 다육이를 요런 단수로 요런 얼굴로 키우면 얼마나 이쁠까요? 제게 그런 능력이 없어서 <laughs> 아직은 어, 제게 그런 능력이 없어서 아, 요 아이 보면서 힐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뻐, 이뻐라 해주시는 쪽은 여기 미인들 쪽에 있는 아이들을 이뻐라 해주시죠. 여기에 레티디아, 레트지, <laughs> 어, 발음이 왜 안되죠? 레티지아 잼입니다. 요 아이 새로 심어줘서 내보냈었잖아요. 요렇게 물을 잘 들여주고 아, 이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 심어준 아이들 여기 중간에 보면은 이제 새로 데려온 아이들처럼 변하려고 하죠. 그럼 얘도 묵은두리.